안녕하세요. 마리의 서재 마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나는 이제 마음 편히 살기로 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바로 본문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입니다. 분노라는 감정은 인간관계에 갈등을 일으키고 뒤늦게 후회할 일을 만들기 쉬우므로 조심히 다루어야 한다. 분노는 어떻게 조절하면 되는지 방법을 알아보자. 첫째, 화를 알아차리자. 흔히들 화가 나는 것을 이성을 잃는다라고 표현한다. 그만큼 화가 나면 자신의 마음을 알 수 없게 되고 이성을 다스리지 못하는 상태에 빠진다. 화가 났다면 지금 나는 화가 났다는 사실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이제 곧 화를 낼 것 같다. 이대로 가다가는 이성의 끈이 끊어질 것 같다. 왠지 모르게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라는 식으로 분노의 징후를 먼저 알아차리면 화를 다스릴 수 있다. 분노가 날뛰는 말이라면 분노의 인식은 고삐를 꽉 쥐는 행위다. 말이 곧 날뛸 것처럼 보이면 고삐를 쥐고 말을 통제해야 한다. 제대로 꽉 쥐지 않으면 고삐는 손에서 벗어나고 말은 날뛰다가 실격 처리되고 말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분노를 알아차릴 수 있을까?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지금 나는 화났어 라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리면 된다. 지금 나는 화났어. 지금 나는 화났어. 지금 나는 화났어 라고 마음속으로 세 번 중얼거리자. 혼자 있을 때는 소리를 내서 말해도 좋다. 그 정도로 되겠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시험 삼아 해보면 얼마나 효과적인지 금방 알 수 있다. 그래도 화가 가라앉지 않는다면 지금 나는 화났어. 지금 나는 내가 화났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어. 지금 나는 화를 조절하지 못하고 있어. 그 사실을 깨달았지 라는 식으로 자신의 마음을 실황중계하자. 분노 그 자체는 돌발적으로 솟구치는 감정이다. 화를 가둬서 못 나오게 해봤자 소용없다. 가둬놓지 말고 화내는 자신, 화가 날 것 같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된다. 계속해서 마음의 실황을 중계하면 카메라가 자신을 촬영하는 듯한 기분이 든다.
텔레비전 화면을 통해 말싸움 상대와 자신이 나오는 방송을 보는 중이라고 상상할 수 있다. 이쯤 되면 분노는 이미 가라앉았을 것이다. 둘째, 분노의 정체를 알자. 애초에 분노란 무엇일까? 뇌과학적으로 분석하면 분노는 아드레날린의 분비와 교감신경의 흥분이라는 신체 변화라고 볼 수 있다. 체내에서 일어나는 변화로 심장박동수가 오르고 호흡이 얕아진다. 머리로 피가 몰리면서 욱한 감정이 치밀어 오른다. 결국 아드레날린과 교감신경을 제어하면 분노는 사그라든다. 즉, 분노를 다스릴 수 있게 된다. 육 초 동안 분노의 절정이 지나가게 내버려두자. 아드레날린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순간은 화가 난 시점부터 육 초 동안이라고 한다. 즉, 육 초 동안 분노의 감정이 지나가게 내버려두면 서서히 냉정을 되찾을 수 있다. 화가 나면 속으로 일부터 육까지 천천히 세자. 혹은 눈에 보이는 여섯 가지 사물의 이름을 천천히 순서대로 책상, 형광등, 달력, 책장, 냉장고, 시계와 같이 나열하자. 앞서 이야기한 지금 나는 화났어, 지금 나는 화났어, 지금 나는 화났어라는 말을 마음속으로 중얼거리기만 해도 육 초가 지나간다. 사십 초 동안 분노를 가라앉히자. 육 초 동안 참으면 분노의 절정은 지나가지만 짜증은 가라앉지 않는다. 아드레날린의 양이 줄어들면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이다. 아드레날린 같은 생리활성 물질은 정점에 도달했다가 농도가 절반 정도로 내려가면 효과가 매우 약해진다. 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데 걸리는 시간을 반감기라고 한다. 아드레날린의 반감기는 이십에서 사십 초로 알려져 있다. 사십 초가 지나면 아드레날린이 반으로 줄어든다. 아드레날린의 혈중 농도는 화가 난 시점부터 육 초 뒤면 절정에 달하지만 한순간에 사그라들지는 않는다. 십에서 이십 초쯤 지난 뒤에 일정 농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언짢은 기분이 남아있다. 아드레날린의 효과가 가라앉으면 반감기인 사십 초가 지나야 한다. 분노를 능숙하게 다스리고 싶다면 육 초와 사십 초를 기억하고 실천하자. 제삼 대 미국 대통령이었던 토머스 제퍼슨은 화가 나면 무언가를 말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열 가지 세라. 그래도 화가 가라앉지 않으면 백 가지 세라. 그래도 안 되면 천 가지 세라 라고 말했다. 사십 초가 지나가는 동안 심호흡을 하면 좋다.
앞에서 올바르게 심호흡하는 방법을 소개했다. 오 초 동안 들이마시고 십오 초 이상 들여서 모든 숨을 내쉰다. 이러한 이십 초 심호흡을 두 번 하면 딱 사십 초가 된다. 심호흡을 하면 교감신경 우위가 부교감신경 우위로 전환된다. 화가 가라앉고 차분한 상태로 돌아온다. 심호흡은 이미 화가 난 시점에 하는 것보다 화가 날 것 같은 때 예방 차원에서 미리 하면 더 효과적이다. 예를 들어 부부싸움을 하는 상황이라면 맨 처음 욱해서 싸움으로 번질 것 같은 분위기를 느낀 순간에 심호흡을 하자. 그러면 상대가 시비를 걸어와도 냉정하게 차분한 어조로 말하게 되어 큰 소리가 오가는 싸움으로 번지지 않게 막을 수 있다. 일부러 천천히 말한다. 말다툼을 하는 상황에서 상대의 말에 재빨리 반복하면 심호흡할 틈이 생기지 않는다. 그럴 때는 천천히 말하면 좋다. 말만 천천히 해도 화는 서서히 가라앉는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상대의 화도 가라앉는다. 화가 나거나 흥분하거나 긴장하면 말하는 속도가 빨라진다. 교감신경이 우위에 놓이면 호흡이 얕아지기 때문이다. 숨을 깊게 쉬지 못해서 단숨에 문장 하나를 다 토해내려 하기 때문에 저절로 말이 빨라진다. 교감신경이 우위일 때는 말이 빨라지지만 반대로 천천히 말하면 부교감신경 우위로 전환된다. 의식적으로 천천히 말하면 여유를 가지고 숨을 들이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심호흡할 때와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상대의 화를 가라앉히는 방법. 때로는 상대가 먼저 분노의 화살을 쏘아대기도 한다. 예를 들면 불만을 접수하려고 전화한 사람이 몹시 화를 내면서 빠른 말로 쏘아붙이는 경우가 있다. 이때 상대의 빠른 말에 휩쓸려서 자신도 빠르게 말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고 상대의 분노에 휘말리면 자신도 모르게 화가 치밀어 폭발하기 쉽다. 서로 언성이 높아지면 해결하기 어려운 심각한 문제로 발전한다. 이런 상황일수록 의식적으로 천천히 말하자. 상대의 페이스에 휘말리지 않으려면 평소 자신이 말하는 속도보다 삼십 퍼센트 느리게 말하는 편이 좋다. 속도를 삼십 퍼센트 줄이면 너무 느릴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듣는 사람은 크게 의식하지 못한다. 상대의 분노를 잠재우기에 딱 좋은 속도이니 기억해두자.
셋째, 감정의 줄다리기를 이용한다. 심리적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감정에 전염된다. 바보야라는 말을 들으면 똑같이 바보야라고 맞받아치고 싶고 우는 얼굴로 고맙습니다라고 인사하는 상대에게는 웃으면서 저야말로 정말 고맙습니다라고 말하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든다. 뇌에 있는 거울 뉴런이라는 신경세포가 상대방을 따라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분노는 분노를, 냉정은 냉정을 만들어낸다. 나는 이것을 감정의 줄다리기라고 부른다. 상대는 분노, 자신은 냉정의 끈을 쥐고 있다. 두 사람이 줄다리기를 하면 강한 쪽이 이긴다. 심호흡하기와 천천히 말하기로 냉정을 유지하면 상대의 분노는 가라앉는다. 줄다리기에서 반드시 분노가 이기라는 법은 없다. 일 분만 냉정해지면 된다. 정신과에는 감정이 불안정하고 마구 소리 지르는 사람이 가끔 찾아온다. 하지만 환자의 분노에 휩쓸리지 않고 일 분 정도 냉정을 유지하면 상대도 차분해진다. 그리고 오 분쯤 지나면 평범하게 대화할 수 있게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